로또 1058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에 가는 과정은 매번 동일한 절차를 밟고 있어서 이번 주는 생략을 하고자 합니다. 단지 이런 과정을 겪어도 어차피 로또 45개 번호 중에서 6개를 선정해 갖는 과정은 사실은 밑도 끝도 없고 근거도 없는 겁니다. 저희들 로또 7인방이 이런 통계적인 어떤 방법론을 좀 동원하고 있는 이유는 딱 하나. 그래도 횟수를 거듭하면 45개의 번호는 골고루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대전제 하에서 이런 방법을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58회 당첨 예상번호 16수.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그림들 중에 노란색으로 색칠해져 있는 부분이 16수가 되겠고, 그 부분이 주간별로 표시가 되다 보니까 좀 헷갈림이 있어서 순서대로 나열해 놓은 게 옆에 있는 16수 되겠습니다. 이 번호를 선정해 놓고 봤더니 최근 당첨수 18개 중에서 4개, 단기 미출수 21개 중에서 10개, 그리고 장기 미출수 6개 중에 2개를 선정한 이제 그런 결과고, 이거를 구간별로 보게 되면 1에서 15까지 중에 17개, 그 다음에 16에서 30번까지 번호 중에 3개, 31번에서 45까지 번호 중에 6개를 선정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내용들이 선정에 대한 과정을 좀 보게 되면, 지난주의 결과를 보면 사실은 저희들이 지난주에도 1구간, 2구간, 3구간이 그래도 1구간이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던 게 57회인데 결과는 어떻게 나왔냐면 모두 둘둘둘이 나오면서 그냥 그 자체는 2분으로 갔다, 뭐 이렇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이번 회차는 지난번하고 동일하게 그래도 1구간이 좀 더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번호를 골라낸 게 7대 3대 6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간별로 보면 지난 회차에 당연히 누계적으로 모자라게 되어 있는 단기 미출수가 좀 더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확 뒤집고 최근 당첨수에서 무려 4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좀 세상에 공평하게 나눠줘야 되는데 부익부 빈익빈 형태로 부자 집에 황소가 들어간 이제 이런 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회차는 다시 한번 단기 미출수에 조금 좀 힘을 실어줘야 되지 않겠나, 좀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느냐 라고 하는 입장에서 고르다 보니 4대 10대 2 정도의 지금 비율로 나눔이 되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이제 봅니다. 여기 이제 주간별의 표와 과거에 그 주간에 당첨됐던 내용들을 지금 이제 표기를 해놓은 이제 이런 그림인데, 뭐 이런 그림을 보게 되면 단기 미출수 쪽에서는 이래저래 <laughs> 3주차, 이 2주차도 말은 됩니다. 2주차도 가능성은 있는데 2주차는 지난주에 이미 1주 나오자마자 두 개를 빼먹은 상태라 두 개가 빠져나간 4개 남은 데서 또 얼마가 나올 거라고 하는 기대치보다는 6개가 3주 전에 나온 상태에서 지금 계속 하나도 빼먹지 못한 3주차가 좀 얘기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미로 3주차가 지금 2개가 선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단기 미출수로 넘어가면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3개, 4개가 있는 5주차, 6주차에 조금 힘을 실어줬고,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8주차 3개 있는데 3개 모두 선정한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뭐 그 뒤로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있는 11주차 이제 13주차도 가능성이 있다고 봤는데 이제 이 두 수가 하나도 선정이 안 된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 이번 회차의 중심은 뭐니 뭐니 해도 크게 볼 때 6주차와 8주차, 그리고 길게 보면 좀 늘어져 있는 11주차 되는 이 세 개의 주차에 있는 번호들이 아무래도 좀 중심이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기 미출수 쪽에서는 사실 이번 회차에 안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이 개수 지금 6개가 있다 보니 그 중에서 한 2개를 어떻게 보면 그 보험 들다시피 해서 들었다, 이렇게 해서 2개를 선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셀로 봅니다. <coughs> 셀에 보니까 지금 전혀 제외된 셀이 5셀, 그리고 7셀, 9셀, 10셀이 됐는데, 뭐 다른 거는 이해가 됩니다. 5셀 23개 나왔고 3주 연속 나왔으니까 제외수 될 만하고, 그 다음에 7셀도 뭐 그렇게 많이 누계가 된 건 아닙니다만은 2주 연속 나왔으니까 이거 역시 제외수 될 수 있을 것 같고, 9셀도 22개 정도가 누계로 됐으니까 어느 정도 나왔다고 보고 제외가 됐는데, 지금 이제 사고를 친다고 보면 10셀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10셀. 10셀 28, 9, 10, 28, 9, 29, 28, 29, 30인데 이게 뭐 개수로 봐도 좀 적게 나온 데다가 최근 3주도 굶어 있는 터라 그래서 이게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일단 프로그램 상에서 제외수가 돼 있어서 혹시 사고를 한 방 친다 그러면 28, 9, 28, 9, 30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건 뭐 어차피 복불복 게임이니까 넘어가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큰 그림으로 참조를 하다 보면 앞에 말한 28, 9, 10의 문제인데 28, 9, 10대 있는 이 30대 있는 이것이 6그룹에 속해 있고 6그룹의 형태를 봤더니 누계치로 36개 많이 나온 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12개 많이 나온 꼴입니다. 그러다 보니 6그룹 자체적으로는 안 나올 수도 있는 지금 그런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9개 그룹이니까 이 중에 뭐 3개는 안 나올 텐데 그 3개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되면 앞에서 말한 10셀이 그런 조건이 그럴싸해 보여도 빠져나간 데는 배경은 있어 보인다라고 보입니다. 논리적으로. 그리고 이제 단자리 표에서 보면 지금 현재 단자리 9번과 단자리 이제 10번이 제외수가 된 꼴인데, 단자리 9번은 26개 나온 상태니까 말 되고, 단자리 이제 10번대가 18개밖에 없으니까 나올 때가 됐는데, 문제는 두 주 연속이나 나왔으니까 이 역시 긍정적인 부분은 있다. 그러니까 그냥 프로그램대로 쫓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저런 조건들을 모두 맞춰서 결론 내린 것을 한편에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번 회차에 지금 두 개를 선택한 셀들을 보면 일단은 1셀, 그리고 2셀, 그리고 3셀, 쭉 넘어가서 8셀, 그리고 뒤로 넘어가서 15셀이 3개 중에 2개를 선택한 셀들이 되고, 이 셀의 합 개수가 지금 5개가 되다 보니 뭐 이 정도가 되면 집중, 선택과 집중이 좀 제대로 된 거 아니냐. 뭐 이 정도면 최소한도 2개 이상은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뭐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나열로 해서 우리가 조합을 좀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 우선 57회 결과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단 그룹에서 빗나갔고 그 다음에 기간별에서도 빗나간 상태가 됐는데, 이제 이 가로 세로 연결되어 있는 이 33분면의 내용을 좀 보면 저희들이 예상했었던 건 6대 8대 2대 6 해서 사실은 2, 3분면이 조금 좀 나와도 되지 않겠냐는 식의 방점에 힘을 실어줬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1, 3분면이 1개, 그 다음에 2, 3분면이 2개, 그리고 3, 3분면이 걸치기까지 모두 해서 3개, 그리고 4, 3분면이 2개. 지금 문제는 이 3, 3분면입니다. 3, 3분면. 3, 3분면이 지속적으로 지금 2개 이상 3개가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 저희들의 평정화를 하겠다는 논리상으로 약하게 가고 있는데 계속 거기서 당첨이 나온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룹별 나무 분석에서 그룹의 형태에서 이 그룹이 약세라고 봤는데 이 그룹에서 나온 것. 그 다음에 기간별로 볼 때 단기 미출수가 좀 쉬어갈 때가 됐는데, 아니 최근 당첨수에서 쉬어갈 때가 됐는데 거기에서 당첨이 4개. 그리고 이 3, 3분면으로 따져볼 때 3, 3분면이 약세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3개. 뭐 이런 그림에서 완전히 옆으로 가지 않았나. 이제 이런 상황에서 갈림길을 가는 겁니다. 될 때까지 계속 그 상황으로 갈 거냐? 아, 이게 뭐가 아닌가 싶어서 그 추세를 쫓아갈 거냐? 라는 상황인데, 당연히 이제는 쉴 때가 됐다고 보고 다시 배팅을 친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1, 3분면이 지금 7개, 2, 3분면 7개, 3, 3분면 3개, 그리고 4, 3분면이 4개로 해서 다시 한번 1, 3분면과 2, 3분면에 조금 힘을 좀 실어주고 있고, 그림상으로 보면 1구간, 2구간, 3구간이 있는 상황에서 1구간에 해당되는 1에서 10까지의 번호가 지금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둘, 셋 됐으니까 좀 나누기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림은 1구간에서는 1구간, 그 다음에 기간에서는 최근, 그러니까 단기 미출수 부분, 그리고 분면에서 보면 1, 3분면이나 2, 3분면에 찍고 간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16개가 된 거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지금부터 조합을 만드셔야 되는데, 조합을 만드는 그것의 핵심은 나올 만한 주간은 6주, 8주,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11주가 되겠습니다. 이런 그림으로 볼 때 이런 주간에 섞여 있는 것들 중에 셀과 겹치고 단자리와 겹치는 부분들을 골라내다 보니 2번, 31번, 38번을 고정수로 몰고 가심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2번, 31번, 38번 되겠습니다. 일단 고정수를 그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분은 이 기간별의 배분이 내 문제인데, 다시 한번 이번 회차도 1대 4대 1, 뭐 이거는 모범생, 범생 같은 이제 초이스고, 어차피 6개를 다 맞출 상황이 아니라면 한 번 더 쉬어간다는 입장에서 보면 1대 5대 0으로 장기 미수를 포기하는 것도 여러분들 조합을 만드는 방법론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은 6개의 조합이 아닌 5개 조합을 만드는 방법에서 최소 조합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은 제가 말씀드린 16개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입니다. 이 16개 번호 중에서 좀 아니다 싶은 것을 바꿔 끼고서 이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그 여러분들이 선택한 번호들 중에 3개 이상의 당첨이 나오면 분명히 그 조합이 여기 있을 거다. 뭐 여기서 골라서 여러분들 취향대로 5개든 10개든 20개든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것은 어쨌든 16개가 맞는다는 조건입니다. 16개 중에 3개 이상이 나온다는 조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법은 이 100개를 나름대로 2분으로 깔아서 만들어준 10개 패턴이 있는데, 그 10개 패턴을 그냥 임의로 선택받아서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에 연락처 주시고 무료 신청을 신청하시면 제가 금요일날 저녁이나 토요일날 아침에 배송해드리는 카톡으로 보냅니다. 카톡으로 보내려고 보니 여러분들의 연락처가 필요한 것입니다. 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참조하셔서 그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로또 1058에 대한 당첨 예상번호 최종 분석 결과 말씀드렸습니다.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